I got my head out the sunroof. I'm blasting our favorite tunes. I only got one thing on my mind. You got me stuck on the thought of you. You're making me feel brand new. You're more than a sunshine in my eyes.
이거 조그매서 되게 좋다.
또 수요일이 보고 싶어 정말
여기 다 봐봐, 야, 봐봐.
언니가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안녕.
그대만을
근데 제가 너무 멀리 있어요.
어, 거기만 빼고 다 안쪽으로. 디니도 마찬가지고 다 안쪽으로.
응.
알겠지? 이 노래는?
이거 할 때.
네. 어, 이거 할 때도 다 안쪽. 그러니까 세 명이 뭉쳐 있는 거야. 여기.
나는 널 잃었다. 저는 슬픈 밤 모순 이렇게나 슬픈 모습을 다 사랑하기 위함이 아니니 너 또한 나를 이해해. 내게 이별을 고하길 행복한
유튜버세요?
아니요, 아니요.
되게 잘하시는데.
뭐하니? 뭐하니?
화이팅!
준비.
어, 그거 꼭 해줘, 내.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하나, 둘, 셋, 넷. 어. 이거 높이를 조금 이렇게 들어가서 위에부터 훑고 막 그래. 그렇게 하지 말고 다 일자로 해. 바로, 바로 일자로 알겠지?
네.
어.
지금도 생각나 너의 얼굴, 나를 잃어가던 너의 그려움 네 어깨를 감싸 안아주길 나 역시 바랬던 바람의 곁으로 내게 이별을 고하길 이제 너를 위해.
어떠냐고 얘들아. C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어디 나오는 거야?
L E
몰라요.
Hello, guys.
O.
갑자기?
야, 글로벌하게 가야지.
인사, 인사를 그렇게 하는 거야. 내가 맨 처음에 저희는 C, 네가 L, 그다음 그 뭘 어떻게 할까 인사.
이렇게? 아닙니다, 그거. <laughs> 이렇게 치마를 입고 L? 이렇게 하라고요?
아, 안, 안 되겠다. 그냥 안녕하세요 클레오입니다. 그 다음에 너가 너부터 소개를 하, 하는 거야.
네. 언니가 <clears throat> 리더니까 리더답게.
형 오늘 몇 부예요?
내가 리더야?
누가 리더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클레오입니다.
일 부예요?
저는 채은정입니다.
우리 일찍 끝나자. 일 부래. 세 시, 네 시, 네 시.
디니입니다.
도경입니다.
아, 그 다음에 뭐라 그럴 거야?
세 시, 네 시면 끝나겠다.
뭐
십칠 년 만에 활동을 재개하는.
디제잉 쇼를 한 두 시간 하잖아요.
기사를 핸드폰 보고 읽어.
저녁 세 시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 어. 그리고 우리가 한 세 시쯤부터 시작했는데 네 시 안에 끝나겠다.
저희는요, 기사에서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동생들은 그때 몇 살이었는지 굉장히 어렸을 텐데
어. 진짜?
도경이 네 살.
네 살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김광욱 작가도 다른 이거 비슷한 거 다른 거 하잖아요.
지금 이, 이 festival과 굉장히 어울리지 않는 아이지만 그래도 여기도 마찬가지고.
전 하지만 너무 즐겁고 좋아요. 왜냐고요? 은, 은정 언니와 디니 언니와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이 옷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거짓말하지 마.
다 그래요. 똑같이 지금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지금.
자, 한 명씩 한 명씩 인사해줘요.
Hi guys, I'm Snapjay. Let me introduce myself. I'm a dancer and I'm twenty-six years old.
안녕하세요. 스물여섯 살 이준이라고 합니다.
어, 고향이 어디시죠?
아, 형이 알아서 하시는 거야?
저 경상도 거제.
어, 나랑 같군.
이거 화이트로 안 해.
난 부산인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서 제일 막내를 맡고 있는 박준수라고 합니다.
우와. 다 어리고 어리고 어린데
우리 앞에 타임이야.
그저께 그래서 그저께 정리하고 어제 나한테 전화 온 거야.
C L O Cleo. 이거 어때요? 인사. C L E O 이렇게.
어떻게 손가락이 그렇게 빨리 움직여?
방금 격주했어요.
공연이랑 또 다르지.
연습했죠 지금. 아 무슨 준비해온 거죠 아까 여기서.
너와 함께 지내고 싶은 밤 부모님의 허락이 필요하지만 내가 너와 보내려 하는 이 밤이 나에겐 가장 소중한 시간인걸.
갈까?
넘어와서
나 집에 갈까?
응. 이거 레디 레디 해보자. 레디. 레디 음악이 간다.
지르면 너무 깰 것 같아.
내 뒤로 줄을 서시오.
오.
풀 빼고 앞으로 나가.
언니 내 맨 뒤에.
네.
그녀와의 기억 모두 다 꿈이야. 난 너무나 기다려왔어. 그녀의 그녀의 눈빛으로 난 너를 원한 걸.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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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최대한 멋있게 힙하게 힙하게.
사진 찍는 걸 찍어야지.
일로 와.
힙하게.
꾸야 일로 와, 꾸야 일로 와.
어, 귀여워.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끝났다.
리모컨도 돼요.
끝났다.
우리
동대문.
몇 줄 정도 될 것 같은데? 계산 중. 우리 오늘 열두 시는 될
잠깐만
예쁘다. 제가 제가
퀄리티가 우리 퀄리티가 높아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
이걸로 통일이야 그러면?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니까 사이즈가.
난 니네가 시키는 대로 하면 안 돼?
어 잠깐만, 이게 다 이게 사진이 더 좋다.
난 결정장애가 있어.
이게 사진이 훨씬 좋다. 오, 너무 좋다.
이거 우리가 이걸 샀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샀어요.
진짜 힘들었다.
진짜 우리 도경아 많이 힘들지? 연예인이 되는 길은 그렇게 쉽지 않단다.
아, 꾸야 너는 힘들었지? 아.
먼저 가겠습니다.
너 밥 다 먹었지?
잘 먹겠습니다.
이게 삼 인분이긴 하대.
감사합니다 언니. 최고. 은영 언니 최고. 언니 최고.
대신 이제 나의 디자인을 좀.
에이에스엠알.
뭔가 요즘 유행하는 걸 하긴 하는데 그 좀 어설프긴 해, 도경아. <laughs> 뭔가 춤출 때 빼고는 조금씩 좀 어설퍼.
에이에스엠알.
이런 감성 하는 거 맞아?
에이에스엠알. 오! 이게 뭐야? 진주야, 문어, 다리여, 뭐여, 쭈꾸미여, 뭐여.
많이 없어졌다.
도경 아이돌 할 땐 만들어줬지.
어우, 스타일리스트 다 있었죠.
최고다.
스타일리스트가 중요하다는 걸 진짜 깨달았어.
드디어 완성.
와우.
행복하기만을 바라는 내 사랑, 이렇게 넌 내 사랑일 거야. 먼 날 또 다른 먼 날 만나도 너의 행복을 빌겠지. 모순
나 형 거 따라하면 되잖아.
아니, 다리 다리. 아, 여기 여기
여기 댄스계 조상님들이잖아.
밀고. 무슨 조상이야.
시조새.
반대.
화석.
이거.
싶어도 그냥 망설이죠. 조용히 그대와 슬픈 영화를 보며 기대죠. 이렇게 매일 그대 생각에 조금이라도 지친 어깨를 나에게 기대봐. 너를 떠난 사랑하지 않는 그런 사랑을 간직해왔어. 기다림 속에서 숨겨왔던
맞춰보자. 여기서 one, two, three, four, 하나.
생활을 두려워하지 않는 도경이.
대표님 제 얼굴 못 봤죠 지금?
못 봤지.
봐봐요 도경이. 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
귀신이라 그래서 우리 상상이 깨질까봐.
한번 봐주세요. 안녕, 샵에 도착했어요. 아니 이게 누구신가요? <laughs> 과자를 만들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또 전문이거든요. <laughs> 과자 전문이어서.
과자 전문. 카메라는 잘 보이나 색깔이?
잘 보였으면 좋겠다.
에이치밍.
<laughs> 갑자기요?
감사합니다. Shake shake. 에이치밍.
콘서트여도 안 된다고.
진짜요?
아, 머리 색깔 이쁘네.
그쵸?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추천하길 잘했죠 이거.
네. 쌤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
내 주변 사람 다 지금 어, 그래서 민주가 너 그만 말하라.
다 빨개지고 있어요?
미안 미안.
민지쌤 덕분에 탄생한. 언젠가 어디 올라가서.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우리 자매 같아.
진짜?
공연장에서 봐요. 이따 봐요.
리허설 갑니다.
있으면 세로 아니야?
아.
야, 안 그래도 얘 연예인 놀이 하고 있었어.
와, 연예인이야 뭐야? 너가 왜 헤매 받고 있어 여기서?
어? 야, 연예인 놀이 하고 있었다고.
연예인 놀이 좀 해봐야지 뭐.
손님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저 일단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늘 잘 부탁드려요, 여러분.
잘 부탁드려요.
리허설 도착.
몸 풀고 있어, 몸.
저희는 클레오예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앞에 모니터
어떻게 뒤에 붙일까요?
뭐래요, 뭐래요?
네.
다음 팀 리허설 할 때
아, 그럼 저희 이따
흔들려? 괜찮아?
우리는 우리 셀프.
안녕하세요.
어떻게 보면 넌 우리 세대가 아니야. 우리 밥 먹자.
얘기해가지고 저기 가- 무대 앞에 놀라고 했는데.
준비하세요.
네, 네, 네.
카메라 안에 두고. 리허설을 하고 왔어요.
뭐 얘를 보고 싶.
셀카봉 쓸 건가요?
의상으로.
언니 셀카봉 쓸 거죠?
네.
그러면 셀카봉을 내가 가져가야 되니까 그거를 이제 빨리빨리 알아야 나중에.
안녕하세요. 의상 입었어요.
다들 놀고 도움이 되는 사람이
저희가 열심히
화려한 도경이 옷과 심플한 제 옷.
늦게까지 만든 옷이.
오늘은
하지 않는 그런 사랑을 간직해왔어. 기다림 속에서 숨겨왔던 고백 이젠 알 수 있어. 난 너무나 사랑한 거야. 날 향한 웃음으로 세상 모두를 다 가질 수도. 꿈속의 그녀 이제 없는 거야. 나의 모든 것을 내게 줄 수 있어. 항상 너의 곁에 지금 내가 있어. For you, I wanna stay in your heart. I wanna stay in your love. 박수! 숨겨왔던 고백 이젠 알 수 있어. 난 너무나 사랑한 거야. 너만의 웃음으로 세상 모두를 다 가질 수도 있어. 내 손을 잡아준다.
오늘 저희가 셋이 모인 기념으로 이렇게 첫 무대를 거의 한 달 반 넘게 매일 만나서 준비를 했는데 이 친구는 저희가 데뷔했을 때 세 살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처음 듣는 노래를 저의 영상을 찾아보면서 언니가 이렇게 옛날 사람인지 몰랐다면서 <laughs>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 어땠어요?
아니, 여러분들도 보시기에 너무 동안이지 않아요, 언니가? 그쵸?
아니요, 이런, 너, 그러니까 춤추다 보면 느꼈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어땠어요, 저? 솔직히 말해.
아, 진짜 너무 동안이시고 또 확실히 이게 그냥 보면은 연예인 포스가 나잖아요.
네. 구십구 년도에 굿타임이란 곡을 가장 많이 기억하실 것 같아서 그 노래를 이어서 들려드리고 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굿타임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너와 함께 지내고 싶은 밤 부모님의 허락이 필요하지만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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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감사합니다.
다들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요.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언니.
수고했어.
우리 디니 언니도 수고하셨어요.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